테라맵 스페셜이 출시가 된다라고 공지를 올렸더니 원장님들께서 궁금하신 게 많으신 것 같아요. 우선 각 지역마다 세미나를 진행을 하겠지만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들 위주로 제가 간단하게 지금 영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기존 테라맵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. 기존 테라맵은 계속 이제 뭐 생산은 되고 판매는 할 거고요. 그 상위 버전이 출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선 상위 버전을 보시면은 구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지금 본체가 두 개예요. 본체가 두 개인 거는 뭐 이, 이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그대로 다 들어가는 게 맞고요. 지금 요렇게 요렇게 본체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요거를 전원을 켜시면은 한 개는 음, 하얀색 불빛이 나오고요. 한 개는 노란색 불빛이 나와요. 노란색은 음, 해외에 그 병원 쪽에 납품하기 위해서 의료용으로 만든 본체다 보니까 조금 더 강해요. 물론 이제 국내에서 사용할 때 문제 없게끔 허가는 다 받아 있는 거고요. 이렇게 해서 본체 두 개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요거는 원장님들 기존에 쓰시던 바디 도자 동일해요. 근데 여기에 바디 도자 작은 게 두 개가 더 들어가고요. 그리고 돌기 있는, 보통 원장님들이 얼굴이나 페이스에 쓰셨던 이 돌기 있는 작은 도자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음, 이렇게 사 구짜리가 하나 들어가는데 이거는 제가 뒤에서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충전기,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본체 두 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게끔 두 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따로따로 충전하실 필요는 없으시고 한 번에 두 대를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여기 요, 요쪽에 보시면은 충전 구멍이 여기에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주 급할 때 내가 모르고 충전을 안 해놨다, 근데 고객이 오셨다 하셨을 때 꽂은 채로도 케어가 가능하다라는 게 장점입니다. 기존 테라맵 같은 경우에는 삼십 분 충전을 하시면은 사십 시간을 사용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이번 테라맵은 한 시간 정도 충전을 해주셔야 돼요. 조금 더 이렇게 출력이 크다 보니까 충전 시간이 기존 거는 삼십 분, 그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 정도 충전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사 구짜리를 제가 이미지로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생겼어요. 네, 요렇게 생겼고요. 지금 기존의 작은 도자가 네 개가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되시고요. 요, 요 사이랑 요 사이가 서로 양쪽으로 벌어져요. 그래서 조금 쉽게 설명드리면은 요런 식으로 팔에 꽂을 수가 있고요. 그래서 그냥 대고 계셔도 되시고 아니면은 뭐 양쪽으로 왔다 갔다 굴리셔도 되시고요. 다리 같은 경우에 다리 사진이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크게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종아리 같은데, 그래서 뭐 종아리 아니면은 우리 무릎을 잡고 있는 대퇴직근이라고 해서 앞쪽 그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는, 왜 납작해지면은 이제 뭐 모양도 안 좋지만 무릎도 약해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뭐 대퇴직근을 살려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흉쇄유돌근 앞쪽에서 한 번에 양쪽 다 잡기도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어깨 뭉치신 분들 아니면 목 뒤에 뭉치신 분들 조금 이렇게 대고 있기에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어, 요 임상을 하나 보시면은 지금 이게 사 구짜리를 여기에 그냥 찝어만 둔 거예요. 어, 뭐 테크닉 같은 건 없었고 그냥 셀프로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하고 바디 도자를 복부에 댔더니 다음날 이렇게 라인이 바로 살아나더라. 그래서 임상은 굉장히 잘 나오고요. 간단하게 이제 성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, 자, 우선은 기존 테라맵이 원장님들이 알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은 기존 테라맵 같은 경우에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였어요. 지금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 같은 경우에는 전압으로 따지면은 삼, 사 볼트 정도 됩니다. 근데 기존 테라맵이 일에서 구 레벨까지 있었죠. 그래서 최대 구 레벨을 사용을 했을 때 삼십 볼트 정도 전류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는 동일했지만 전압이라는 거는 전류의 세기를 굉장히 강하게 끌어주는 견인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같은 이십 마이크로 암페어여도 일 레벨 때 삼 볼트, 구 레벨 때 삼십 볼트, 기존 테라맵 설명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최대 삼십 볼트 정도 나왔다라고 한, 한다면은 지금 이번에 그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생체 전류인 거는 동일하지만 전압이, 전압이 이백이십 볼트 정도 됩니다. 근데 우리가 이백이십 볼트를 사람 몸에 갖다 댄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이거는 거의 뭐 감전이 돼요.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게 이십, 이백이십 볼트 정도 되죠. 근데 이 이백이십 볼트를 삼십 볼트씩 쪼개서 기존 테라맵 한 일곱 대 정도의 효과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를 직접적으로 사람한테 넣을 수는 없지만 이 이백이십 볼트를 쪼개서 삼십 볼트 정도씩 넣어준다. 이거는 세미나 때 아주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질문이 너무 많아서 제가 간단하게 알기 쉽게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. 일곱 대 정도의 효과라고 보시면 되세요. 기존에 한 대 가지고도 좋지만 두 대를 했더니 더 좋다. 그래서 두 대를 구입하신 분도 계셨던 것처럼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일곱 배의 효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. 근데 여전히 생체 전류이기 때문에 임산부 가능하고 뭐 암 환자 가능하고 아이들 성장 테라피 가능하고 이건 그대로 다 동일해요. 전압이 세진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보시면은 이 본, 그 도자 안에 반도체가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백이십 볼트가 쪼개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세요. 굉장히 강해졌겠죠. 병원에서 아주 근막 유착이 심하거나 마비가 됐거나 신경이 문제가 됐을 때 즉각적으로 살려낼 수 있는 게 거의 이백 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병원에서 아주 위험한 상황에, 긴급 상황에 즉 바로 이제 살려낼 때 쓰이는 그 정도의 이제 전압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우리 뭐 요즘에 뭐 심폐 그 소생술 할 때 제세동기 있잖아요. 거기서 나오는 게 이 정도의 아, 그 전압이에요. 굉장히 강한 전압이 쪼개져서 우리 몸속에 침투가 되기 때문에 어, 겉에서는 느껴지는 게 별로 없고요. 속에 굉장히 강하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기존 테라맵하고 좀 다르게 이제 추가가 된 기능 중에 음파 파동이라고 해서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우리가 오리가 이제 물에서 고요하게 떠다니는데 안에서는 굉장히 이제 발 물길질을 많이 하는 것처럼 얼굴에 닿았을 때 아니면 몸에 닿았을 때 느낌이 강하게 있진 않지만 그 안에서 파동이 엄청납니다. 그래서 우리 손으로 하는 뭐 뼈를 움직여준다, 이 골기 테라피가 가능한 이 파동의 기능이 골기, 뭐 뼈의 이동, 그래서 축소 기능이 굉장히 뛰어나요. 그래서 이러한 기능이 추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. 설, 그 정리를 해드리자면 기존 테라맵이 삼십 볼트 정도 최대, 그러면 지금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쪼개져서 한 테라맵 일곱 배 정도의 효과, 그리고 이제 이 음파, 파동의 기능이 추가가 되면서 골기 테라피, 뭐 광대가 큰 사람들, 아니면 턱이 틀어졌거나 아니면 이마가 납작하거나 그런 임상들이 굉장히 잘 나와요. 그래서 병원에서 이 이백 볼트, 이백이십 볼트 같은 경우는 뭐 위급 상황, 뭐 멈춰 있을 때, 아니면은 뭐 신경이 눌려서 죽어, 거의 죽어가는 신경 살릴 때, 그럴 때 그 처치로 그 사용을 하는 그 정도의 전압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기 이제 과대 광고를 피해서 표현을 한다고 뭐 멈춰 있는 것을 단번에 깨어내는 힘이라고 써놨는데, 그 정도로 아주 오래된 만성 근육통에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날 거예요. 그, 그 기본적으로 뭐 생체전류, 뭐 임산부, 아이들, 뭐 암 환자 다 가능한 거는 동일하고요. 뭐 비행기에 가지고 탈 수 있는지도 많이 물어보셨어요. 그래서 기내에 가지고 타는 것도 기존 기계랑 똑같아요. 그냥 그 본체만 기내에 가지고 타시고 나머지는 화물로 실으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인상이 굉장히 빠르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사 구짜리를 여기다 그냥 찝어놨고요. 그리고 사 구짜리 다시 보여드릴게요. 사 구짜리를 그냥 이 사진처럼 그냥 옆구리에 찝어놓은 거고요. 한 오 분 정도 그렇게 찝어놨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바디 도자, 기존의 모양이 거의 비슷해요. 바디 도자를 복부에 하고 다음날 이렇게 라인이 살아난 임상 사진이에요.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바디 도자 동일하고요. 이 바디 도자가 미니로 해서 두 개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이제 그 음파 파동 기능으로 해가지고 골기가 가능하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얼굴 광대나 턱 라인, 이마, 윤곽이나 이제 그 축소 요럴 때 이제 작은 바디 도자를 사용, 미니 바디 도자를 사용하시면 되시고, 여전히 이제 골기 있는 작은 도자는 두피 아니면 얼굴, 우리 바늘 없는 엠티에스가 가능하죠. 그래서 앰플 침투시키실 때도 사용을 하실 수 있으세요. 그리고 이거 사 구짜리가 하나가 들어간다라는 게 좀 다른 점이고, 본체는 두 대가 들어가고요. 한 대는 하얀 불빛, 한 대는 노란 불빛. 노란 불빛이 나오는 게 해외 병원에 이제 수출용으로 만든 거라서 굉장히 강한 그 출력이 나오는 그 본체예요. 좀 두 개가 달라요. 그리고 그 충전기는 두 대를 동시에 할 수 있게끔 두 줄이 들어간다라는 거. 그리고 기존하고 다른 점은 충전을 하는 도중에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또 하나, 기존 테라맵 같은 경우에는 분리가 가능하잖아요. 지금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이 도자에 반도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분리가 안 되고요. 여기 보시면은 겉에 투명한 케이스들이 덮여 있어요. 마찬가지고요. 마찬가지고 얘도 지금 투명 케이스가 덮여 있죠. 이 투명 케이스가 분리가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하게 그냥 열면 열려요. 그래서 투명 케이스를 열어서 그냥 물에 간단하게 세척을 해주시면 되시고, 도자는 뭐 물티슈나 알코올 스왑으로 닦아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그 저희가 칠월 이일 수요일에 서울에서 세미나가 있고요. 이날은 이제 개발자 대표께서 직접 오셔갖고 교육을 하실 거고, 평소에 저희가 세미나가 보통 오전이라고 하면은 칠월 이일 화요일에는 서울 그 본사 로이코스메틱에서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이제 교육이 진행될 거고, 칠월 사일에 부산에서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그때 이제 부산 상대에서 신규 세미나가 진행이 될 거고요. 그 이후에 그 각 지역에 스케줄을 조정을 해서 세미나를 진행을 할, 할 예정입니다. 자, 간단하게 스페셜 버전과 기존 테라맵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